이거?
야, 뒤, 뒤, 뒤.
간중이야, 간중이, 간중이야, 간중. 아, 좀만 붙여라. 좀만 붙어봐. 어, 숨어있으면 어떻게 돼? 아, 오늘 죽겠다. 아, 오늘네. 이번에 죽겠다.
건님 제가 말했잖아요. 뒤 있다고.
숨, 일로,
야, 야, 여기, 뒤, 뒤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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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앞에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음, 씨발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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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야, 내려가.
이쪽.
다 다운, 다 다운.
그럴 줄 알고 내가 연료통 하나 줬다.
걱정 마. 저거에 모든 걸 걸었으니까. 차로 털고, 발로 뛰어서 도망간다. 오케이?
야, 나는 저, 일 층 가자.
여기 내려줄게. 어, 야, 왼쪽 뭐 오는데?
사수리.
야, 손님 오냐? 잠깐만.
온다, 온다.
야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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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야, 앞에서 뭐 뛰어오는데?
야, 나 빨리 총 바꿔야 돼.
뭐냐, 뭐냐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야, 이게 팔 배율 있다.
아.
아까 내가, 아까 내가 죽이네.
야, 우리 오른쪽, 우리 오른쪽에도 있어. 우리 오른쪽에도.
응? 방향, 방향, 방향. 아, 확인.
죽어, 임마.
이백이십오, 이십오.
귀찮게 하네.
아.
아, 너
찾아, 찾아, 찾아.
앞에서 오는데?
야, 못 산다. 나 전투 분노.
존나 조용한 거 봐라. 어디, 어디?
건우 이렇게 붙어. 왼방향.
왼방이 어디?
바로 앞.
바로 앞이라고? 어디? 안 보이는데?
나 모르겠어. 왼방향이라는 거. 아, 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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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
N방향 삼백,
왼쪽 왼쪽
아,
완전 정직하게 오고 있어.
왼쪽 차오자 지금.
너무 정직한데?
그냥 처음 보내봤는데.
맞아.
뭐야, 술 받았는데?
내렸다 내렸다.
아, 어그 개사기.
죽었다. 쟤 다 죽었는데?
어, 아, 어그 개사기, 진짜, 씨.
와, 에다 소음기 소리가.
어그 존나 사기. 이.
저 뭐, 저 먹으러 가게?
응.
어,
미친. 너무 용감한 거 아니야? 아,
아니, 나 지금 머리가, 머리가 없어.
하나 송기 나 먹으러 가게. 삼렙 가방인데? 먹으러 올래?
응.
나 손목이,
야, 여기 에이알 송기. 에이알 송기, 에이알 송기.
아, 가야겠다, 씨발. 가야겠다.
에이알 송기 하나 더.
머리 하나, 머리, 카고팔, 카고팔.
야, 얘 소음기 하나는 좀 따로 빼놔라. 바로, 바로 줘볼게.
여기 저기 카.
어, 개꿀, 삼투 개꿀, 낼름낼름.
어, 도망가, 이제.
에이알 소음기, 에이알 소음기 어딨어?
왜 이렇게 많은데? 진짜 많은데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, 야, 왜 이렇게 많아?
왼쪽에, 보- 왼쪽에 보정기도 있고. 어, 나 바로 싸울 준비하다, 나 지금. 언제, 언제 어디서 살지 모르니까. 그건 네가 삼등 먹을래, 그냥?
아니, 너 먹어.
하... <clears throat>
왠지 바로 앞에 있을 것 같은데, 느낌이. 왜?
우리 세 명, 아홉 명 남았고. 일평집 같은 데 있지 않을까? 해유소?
아, 진짜 주변에 있을 것 같은데, 느낌상.
야, 여기네.
어, 온다, 온다, 야, 이백육십, 이백육십, 이백육십.
딱 보니까 시간
이백육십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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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핑 찍은데 여기로 오고 있어, 지금.
힘 찍은데?
어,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
싸울 좀 하겠습니다. 그럼 나 약간 오른쪽으로 돌게. 바깥쪽으로.
들린다, 소리.
지들끼리 싸우는 거야, 지금?
응.
우리가 혹시 쏠 필요 없겠지?
안 쏘는 게 나을 것 같아, 솔직히.
그지?
소문기면 싸워서
진짜
저기 있잖아.
되긴 할 텐데.
확실한 거 아니야.
야, 오십 방향에 아파트 단, 집 있잖아, 집들. 저거나 잡고 있는 게 낫지 않을까?
오십? 이백육십 방향에도 뛰어오지 않을까? 아, 걔는 이미 맞겠지.
그 내가, 내가 넓은 거 보고 있을게, 일단.
오십 방향 아파트? 쟤네 올 텐데 어차피. 어, 있어도 오고 안 없어도 오고. 이미 왔을 거야, 쟤네 근데.
그치? 이거 맞겠지?
어, 이, 이 건너편에 있을 거야. 나 따라오실 분. 야, 나 따라오실 분, 나, 따- 나 따라오실 분, 나 따라오실 분, 나 따라오실 분.
바로 앞에.
응.
빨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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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려.
존나 싸운데.
난 들어가.
주원이, 주원이 있는 방향. 어야, 있다, 있다.
어, 내 앞에 있을 것 같아.
앞에 사람 칠십 방향.
잠깐만.
건축 잡아야 되나.
왔다. 아까 엎드렸다. 어디로 엎드려, 이씨.
죽었냐? 즉사야?
아, 직사야.
어, 됐어.
어딜 여기서 엎드리고 앉아있어? 뭐야, 뭐야. 얘 소리지? 깜짝이야.
야, 나, 나 구상 아홉 개 있다.
여기 삼, 야, 여기 삼, 야, 여기 삼뚝, 야, 여기 삼뚝.
됐어, 쬐어. 아,
여기 삼뚝이, 뭐, 소리 나는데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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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나야, 나.
시체 소리인가? 아니, 그냥 뭐 소리가 나길래. 시체 고양이 소리인가?
우리 세 명이면 다섯 명 남았으니까 지금 쟤네끼리 싸우자.
여기, 여기 삼뚝. 좀 피 깔긴 했는데, 좋다.
왜 싸? 싸우게 냅둬, 그냥.
네, 근데 가야 돼.
음, 다 알고.
싸운다. 삼 대 삼?
살만하네.
저기 있다.
진리 조심해라.
찾았다. 에스더블유. 에스더블유 하면 찾았다.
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
삼 대 이인데.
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
야, 그냥 안전지대 들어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이거?
응, 들어가서 천천히 해.
들어가야지.
그냥. 뭘, 뭘 해도 이겨, 이거.
아니야, 아니래 하지마. 삼 대 일 대 일인데 한 명이 길리 있고 엎드릴 수 있어.
아니, 이겼어. 어, 그건,
아니래 하지마.
들어가자. 이거 들어가야겠다.
저기다. 저건가? 어, 본 것 같은데? 아닌가?
좀 멀어.
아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애매한데, 약간?
우리가 고지대를 잡아야 되는 게 맞긴 한데. 우리가 사람 많으니까 우리가 고지대를 먹어야지. 일로 와봐, 따라, 따라와봐, 따라와봐, 따라와봐.
아, 이거 좀 그런데, 약간.
Follow me, follow me, follow me. 옆에 신곡 여기 어딘가 있는데? 어딘지를 모르겠네. 아, 깜짝이야. 이거.
막 던진다. 좀 있나 보다. 아, 왼쪽? 저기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야,
삼점 있다, 삼점.
야,
나무 뒤, 나무 뒤에, 나무 뒤.
술탄 좀 할래? 야, 수- 술탄, 술탄, 수류탄, 수류탄.
오, 야, 한 명, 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
야, 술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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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탄 더, 술탄.
한 명 기절.
아싸.
됐어.
얼, 얼마만이냐.
아, 예.